안녕하세요, 주부나라입니다. 오늘 박스손잡이 아이디어 다섯 가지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 보시고 나면은 그동안 박스손잡이 버린 거 엄청 아까워하실 거예요. 자, 시청하시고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전체 알람 해주시면 많은 정보 많이 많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디어, 바로 요 싱크대 안쪽에 칼꽂이인데요. 이거를 뭐 어떻게 딱 박혀 있어서 떨어지지도 않아요. 아무리 떼려고 떼서 씻으려 해도 씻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중간에 또 찌꺼기들이 이렇게 있으면 씻기도 엄청 힘듭니다. 이거를 해결할, 해결을 한번 해볼게요. 먼저 글루건이 필요한데요. 혹시 집에 글루건이 없으신 분들은 양면 테이프로 하셔도 돼요. 양면 테이프를 양쪽에 바르셨어요. 뜨악 붙여줍니다. 자, 붙여놓고 조금 굳을 때까지 기다립니다. 양면 테이프도 붙여놓고 조금 굳을 때까지 기다리시면 조금 더 단단해지는 거 아시죠? 자, 이렇게 하셔서 혹시나 집에 나사못 있으면요, 드릴이나 드라이버 같은 걸로 중간에 이렇게 박으셔도 돼요. 박으셔도 되는데 저는 여기가 제, 저희 집이 아니고 전세집이어서 싱크대에 구멍을 내면은 안 됩니다. 그래서 요 글루건으로 한번 붙여 볼게요. 글루건 액체는 손에 대이면 엄청 실이 뜨거워서 손이 데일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하세요. 나사를 대신 박아도 됩니다. 제가 하다가 손 대어 가지고 엄청 따가워서 죽을 뻔했습니다. 죽을 뻔했습니다. 죽을 뻔. 집에 칼이 두 개만 있는 게 아니고 가위도 있죠. 가위도 이렇게 싹싹 걸어 놓으면 꿀팁이죠. 첫 번째 꿀팁 마음에 드시나요? 좋아요, 구독 빡빡 부탁드립니다. 자, 두 번째 아이디어 한번 볼까요? 자, 마찬가지로 글루건으로 붙여줍니다. 우리 싱크대에 보면 아, 이거 주방 집기들 이런 거 걸리적거리는 거 정말 많아요. 그쵸? 부피도 많이 차지하고. 그러면 여기다가 탁 걸어 놓으면 너무너무 편하고 좋더라고요. 집에 있는 집게란 집게는 다 모아 가지고 걸어둡니다. Good 아이디어죠. 구독, 좋아요 <laughs> 부탁드립니다. 자, 세 번째 아이디어, 구독, 좋아요 해달란다고 막 화내, 화내시던데. <laughs> 자, 요건 뭘까요? 우리 마스크 하고 하루 종일 하고 있으니까 우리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귀가 너무 아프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딱 걸어 놓으시면 귀가 하나도 아프지 않아요. 뒤쪽에 딱 가서 머리 긴 사람은 표시도 나지 않고 별로 그닥 보기 싫지도 않죠? 너무 괜찮죠? 제가 간호사들 하루 종일 마스크 하고 있으니까 너무 귀가 아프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이디어를 생각했습니다.
다음 네 번째 아이디어. 자, 우산꽂이인데요. 신발장에서 자꾸 우산을 세워놓으면 넘어지기도 하고 부피도 많이 차지하죠. 또 그리고 비 오고 난 뒤에 입구에 세워놓으면 우산이 자꾸 자빠집니다. 자빠지는 우산을 이렇게 꽂아서 딱 두시면 물 빠짐도 좋고 넘어지지도 않고 너무 괜찮죠? 자, 문에다 하셔도 됩니다. 빗물이 또 벽지에 젖으면 안 되니까. 그리고 구두솔 자꾸 넘어지죠? 벽에 못을 칠 수도 없고 해서 여기다 걸어 놓았습니다. 자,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전체 알람 해주시면 더 많은 정보 많이 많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바이.